가자!
하프요.
다이.
자, 셋이서 치기 하고.
받아보죠.
콜.
내 생각에는 배짱 승부는 셋이 딱 이상적이야.
일단 체크.
죽어요.
자, 뭐가 나오든 후회하지 말자.
빙.
뭐가 나오든 후회하지 말자.
못 맞췄지롱.
오늘 진짜 이, 이, 이 삼십 돈 진짜 이, 잃을 수 없거든요. 아끼고 아껴서 잘 쳐보자. 자, 이거는 콜 받아보자.
받아보죠. 콜. 받아보죠. 하하. 죽을게요. 간만 보죠. 콜. 가자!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다이. 죽을게요. 플레이 보고 오세요.
아이씨!
콜. 다이.
다시 믿어야 되나?
음, 어떡하지?
끝장을 보죠.
콜. 땡. 멍구사예요.
둘이 걸었어! 삥아리 제자랑 삥아리! 이건 마치 평경장과 고니의 싸움!
한 번.
자르라!
하하.
자르라!
낮은 방 가야 되나?
귀엽고 빙스피지수 천을 넘게 하는구만. 같은 방이면 빙형 캐포 누르면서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기 좀 차이가 있어요.
죽을게요. 하프. 가자!
이건 한번 가볼게요.
나 죽을게. 콜.
세 명 남았죠?
콜.
아니,
하하.
이건 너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프.
콜.
이건 죽을게요.
다이.
빙.
장사.
헤헤, 또 이겼네.
아, 쫓, 쫓겨나게 생겼는데? 자, 다시 멘징한 느낌.
오케이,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금고로 멘징해.
죽을게요. 죽을게요. 콜. 나쁘지 않죠?
오케이, 하프.
콜.
아니,
넉사.
가보. 보죠.
아, 이거 일광이랑 이렇게 싸우는 게 맞나?
받아보죠.
돈 없는데?
콜.
다 날리고 다시 하지 뭐.
나쁘지 않죠?
달려요, 달려.
다 날리고 다시 해.
콜.
다 날리고 다시 해.
오케이, 일곱 끝.
독사!
팔, 땡.
아!
낮은 방 가야 되나?
아, 이분 시청자! 님들이 내 진짜 오늘 최공 달성 족보 나왔는데 이걸 졌어. 와, 미치겠네 진짜로. 아, 딜러 양반 지금 광주고 옆에 또 이 주려고.
죽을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내 하프 쳐본다. 또 믿어본다.
받아보죠.
두 장에서 안 되면 세 장이나 홀덤 섰다 가서 치면 낫던데.
아싸, 좋았어! 올인!
자, 이거는 어차피 돈이 다 쬐깐해서
죽을게요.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뭐 땡값을 먹어도 별로 못 먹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하겠습니다.
받아보죠. 콜. 다이. 하프.
좋았어.
받아보죠.
칠땡.
장사. 땡값 너무 맛있고.
와. 서 모르겠지 설마?
받아보죠. 잉.
좋았어.
하프.
설마.
죽을게요. 콜. 장사.
오케이.
삥땡. 땡값 너무 맛있고.
좋아, 삥아리 제자한테 뜯었고요. 그러니까 나만 빼고 다 이겨 이러면은 진짜 억울하다고.
죽을게요. 콜. 나쁘지 않죠?
잉.
타. 콜. 가보. 일곱 끝.
좋아. 뻥카 혼내줬고요.
괜찮네요. 콜.
어.
좀 더 올릴게요.
좋았어.
하프.
콜.
다이.
죽을게요.
구사.
발땡!
메롱. 와, 이 눈치, 눈치 대박이다.
너무 맛있고.
뭔가에, 뭔가 눈치채고 죽는 거 봐. 삥아리 제자.
가자! 받아보죠. 콜.
하프유.
받아보죠.
받아보고, 이건.
받아보죠. 콜.
안 되는데.
어?
아싸, 좋았어! 간만 보죠. 받아보죠. 죽을게요.
콜.
어, 여러분, 저
<laughs>
좋았어! 네!
아, 맛있다. 아, 마이너스 한 십억 되나? 마이너스 삼십사억? 아직 모자라다. 유치원 삥아리 괜찮은데? 아이고, 삥아리가 정육당했네? 유치원 삥아리 어때? 유치원 삥아리. 자, 게임이나 합시다.
어?
받아.
굿빙.
나쁘지 않죠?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일곱 끝. 굿빙.
좋아요.
아주 좋구만.
삥아리 제자 돈이 맛있고. 드라군 성대모사?
가자!
유시빙 서브카로
좀 더 올릴게요.
콜.
이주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해드렸고요. 내가 이거 배짱 승부 이기면은 오버로드 성대모사 해줄게.
다이.
하프유.
하프.
오버로드 성대모사.
가자!
콜.
콜.
아, 하게 생겼는데?
하하.
다이.
콜.
여덟 끝.
어?
여덟 끝.
간다.
승부다! 하하.
설마?
하프유.
아.
받아보죠.
두 끝.
오케이!
일곱 끝. 어, 이걸 이기네.
야, 오버로드 성대모사 해야 되잖아.
가자! 커터.
더이.
받아보죠.
해드렸고요.
좋았어! 가자!
오버로드 성대모사 하니까 정보 들어온다.
죽을게요. 땡!
아씨.
하프.
하프유.
달리고.
자, 죽고요.
다이.
세 명이서 싸우게 두고.
받아보죠.
콜.
체크.
더이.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
죽을게요.
아씨!
언제 봐도 멋진 분들이.
아! 아, 얘보다 낫다. <laughs> 얘보다 낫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삥아리가 행복합니다.
가자! 다이.
하프유.
달리고.
받아보죠.
콜.
야, 씨. 이건 전재산 걸어.
좋았어! 올인!
콜.
들어오든가.
다이.
제발, 제발.
삼땡!
장빙.
오. 요.
콜.
하하.
여기까지요.
간만 보죠.
콜.
과연?
여덟 끝.
다섯 끝.
오케이.
어, 이걸 이기네.
자, 하프.
가자!
콜.
받아보죠.
받아요. 받아요.
오. 자, 하프.
가자!
다이.
다섯 명이나 들어왔는데 설마
다이.
죽어요.
다다이야?
죽어요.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아, 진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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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빙.
안녕, 아쉬워요.
죽어.
나쁘지 않죠? 간만 보죠.
콜.
내가 이겼다.
굿빙.
여덟 끝.
아, 마...
제발!
콜. 땡. 멍구살.
아, 제발 이번엔 내가 이기겠지. 이번엔 내가 이기겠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하하.
간만 보죠.
가만.
받아보죠. 두 끝, 일곱 끝.
됐다.
어, 이걸 이기네.
에휴, 진짜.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하트.
자, 이번 판은 뭔가 느낌 안 좋으니까 죽을게요.
죽을게요. 하프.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
니들끼리 싸우십시오.
받아보죠.
뭔가 또, 또, 또 좋은 거 나와가지고 님들이 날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다이.
쿼터.
올인.
다이.
관상도 기분 좋네요.
야, 이씨. 아이씨.
하트. 받아보죠. 받아보죠.
진짜 보여주기 싫었는데 방송을 위해서 열 수밖에 없었어.
다이.
아, 아, 제발 신이시여.
다이.
어찌하여 저에게 이런 시련을.
가자. 좀 더 올릴게요.
다이.
콜.
진짜 학씨!
좋았어.
학씨!
하프. 다이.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아, 그렇게 잘 따라오더니. 내일이 어버이날이네요.
올인.
죽었어.
부모님한테 전화 한 통은 틀리시죠. 전화를 한 통 드리겠습니다. 또로로로로로.
하프.
다이.
빡빡빡빡빡빡.
받아요.
네, 부모님한테 전화 드렸고요. 열심히 하라네요. 저기 가문의 자랑이시라고.
하프. 죽을.
십삼억. 이번에 가면 또 그지 같은 거 주겠지?
다이. 다이.
이번에도 안 가버려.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
달려요, 달려.
꼭 내가 패 좋을 때 판돈이 꺼짐.
헐.
그러니까.
색이요.
천억 넘는 판 먹어본 게 딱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다이.
제 배가 궁금하시죠?
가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자, 이 새로운 분이 어떻게
다이.
받아보죠.
치는지 한번 보죠.
나쁘지 않죠?
삥.
받아보죠.
바보.
장사!
장사 아주 좋구만. 하프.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보죠. 일단 나쁘지
독사.
죽어요.
않죠? 커터, 콜, 대륙, 독.
독사!
오늘 괜찮네요.
후후. 괜히 이걸로 일곱 끝 같은 걸로 객기 부리지 마. 어? 삥아라.
다이.
알겠니?
착한 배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다고 합니다.
다이. 가자!
하프요.
하프.
다이.
자, 셋이서 치게 하고.
받아보죠.
콜.
내 생각에는 배짱 승부는 셋이 딱 이상적이야.
일단 체크.
죽어요.
자, 뭐가 나오든 후회하지 말자.
도빙.
뭐가 나오든 후회하지 말자.
못 맞췄지롱!
가자!
콜.
받,
지라님한테 방송에서 딱 한 번만 욕해도 되냐고 물어볼까?
받아요.
야, 왔어.
아싸, 좋았어! 간만
아,
왔어, 왔어.
보죠. 죽을게요.
콜.
하프.
다이.
아씨.
바보.
빙팔광땡! 광땡!
나쁘지 않죠? 쿼터.
죽어요.
다.
콜, 굿빙, 장사. 아, 만나다.
다.
비싼 건 안 먹고 저렴한 건 기가 막히게 드시네. 회전 초밥집 가도 비싼 건 안 먹고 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자!
원, 이천 원짜리만 먹어요.
다이.
이번에 가면 한 끗 나오겠지? 근데 가봐.
가자! 죽을게요.
열받으니까.
받아보죠. 일단 체크.
한 끝은 아니야, 일단.
다.
여덟 끝.
와!
아, 너무 아쉽구만.
이겼어. 부장님이 야근하라고 할지도 모르.
받아요.
가면 튀겨질 수도 있어가지고 주방 이모가 보더니 어머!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콜.
이게 웬 식재료가 걸어서 들어오니?
받아보죠.
이러면서 어?
받아요.
나를 어떻게 할지 몰라.
하하.
회식 자리에 함부로 가면 안 됩니다. 진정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가자!
들어오는 사람을 봐. 내가, 내가 갈 때야.
콜.
달려요, 달려.
콜. 받아보죠.
가보?
나쁘지 않죠?
치나?
받아요.
받아보죠. 여덟 끝.
여덟 끝. 못 맞췄지롱!
오.
진짜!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치나 끄는 게 뭔가 이상하긴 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칠과 뭔가 궁합이 괜찮은데?
쿼터. 받아보죠. 하하. 받아보죠. 쿼터.
야, 이건 죽어야겠다.
다이. 가보.
잠깐만, 지금 돈, 돈 좀 잃고 있거든요? 나갑시다. 일단은, 일단 지금 땄어요. 제가 천억 정도로 시작했는데, 백십억 지금 땄거든요? 딱 천억 남기고 이걸로 사막방 바로 점핑 하겠습니다. 점핑.
다.